자, 2강 마지막 8번 문제 풀어보죠. 자, 광고주들은 seek to가 예, try to랑 같아요. 애쓰고 노력하는 겁니다. reach, 닿으려고, 이렇게 손에 닿다 그런 뜻이죠. 어디에 닿아요? target audience에 닿으려고 노력한다라는 거죠. 그 target audience가 뭐겠습니까? 그러면 광고 대상자인데 의미를 몰라도 광고주들이 하는 거니까 자, 앞으로 쉽게 표현하려고 고객이라고 할게요. 자, 광고주들은 고객에게 손을 닿으려고 노력한다라는 거죠. reach가 닿다도 있지만 관심을 끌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 관심 끌다가 더 이해하기가 쉽겠죠? 다시 광고주들은 고객의 관심을 끌려고 애쓴다 라는 거죠. 고객인데 자, 여기 현재 분사죠. 꾸미는 거죠. 앞에 동사를. consist 뭐뭐 이루어진 고객이죠. 그러한 소비자로 이루어진 고객인데 자, 여기 부사는 쓰레기고 likely가 형용사니까 형용사 자, 이 형용사가 이 구가 또 이 consumer를 꾸며주겠죠. 형용사 구라고 하죠. Be likely to 동사원형이죠. 원래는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가장 뭐 하기 쉬워요? Be 수동태 써야 되는 거, 영향을 받기 쉽다라는 거죠. favorable하게, 호의적으로 그들의 메시지에 의해서, 그들의 메시지는 광고주들이죠. 광고주들의 그 메시지, 광고에 의해서 호의적으로 좋게 영향을 받기 쉬운 그 고객들로 이루어진, 그렇죠? 소비자들로 이루어진 고객들한테 관심을 끌려고 노력하겠죠. 왜? 제품을 팔아야 되니까. 자, 그 매스미디어, 뭐와 같은, 자, such as broadcast television. 자, TV라고 할게요. 간단하게. TV와 같은 매스미디어는 보다 효과가 있다랍니다. 아주 효과가 크대요. In ing, 뭐 하는 데 있어서? 관심을 끄는 데 있어서 크고 비교적 상대적. 자, different가 다른데 un이 붙었으니까 다르지 않으니까 획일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획일적인 그런 고객들을 관심을 끄는 데 있어서 아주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렇죠? TV 같은 대형 매체는 뭐예요? 광고비는 비싸지라도 많은 소비자들한테 광고 효과가 크겠죠.
요 획일적이라는 말이 뭐냐 라는 건데 좀 생각해 봅시다. 자, such media. 그러한 미디어는 TV 같은 대형 매체에 유용한, 자, vehicle이 자동차 같은 차량도 되고 수단도 됩니다. 여기서 수단이죠. means랑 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TV 같은 매체들은 유용한 수단이다. 누구한테? 광고주들한테는. 자, 현재 분사가 광고주를 꾸며주겠죠. 파는 광고주들이죠. 뭘 팔아요? 제품이죠. 어떤 제품? Such as blah blah. 그죠? 이러이러한 제품을 파는 광고주들한테는 유용한 매체가 되겠죠. 자, 비누, 옷, 먹거리, 그리고 소매 서비스들을 과 같은 그런 상품을 파는 광고주들한테 유용한 수단이 된다라는 거죠. 요 that은 저기 보니까 use 다음에 목적어가 빠졌죠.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또 이 제품들을 꾸며주겠죠. that 이하한 제품. 거의 모든 가정에서 might use 사용할 수 있는 이러이러한 제품 같은 거를, 그죠? 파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말한 요 획일적이라는 말이 좀 이해가 될 것 같은데요. 왜냐면 이런 것들이죠. 우리 일반 사람이 반드시 사야 된 생필품 같은 것들, 이게 바로 획일적이라는 말과 일맥상통하는 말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TV라고 할게요. TV는 효과적이다라는 겁니다. 어떨 때? 획일적인 이런 비누와 같은 것을 팔 땐, 하지만 비효율적이래요. 어떨 때가 나오겠죠? 이러이러할 때는 비효율적이랍니다. 그러나 TV가 비효율적이래요. 누구한텐? 자, 광고주들한테. 어떤 광고주냐면 현재 분사가 꾸며주겠죠. Seeking, 찾는 광고주들한테 뭘 찾아요? 작고 특화된, 전문화된 target audience 고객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수가 적고 특화된 고객들을 찾는 그런 광고주들한테 TV가 비효율적이죠. 그렇죠? 자, 예시가 나오네요. 그 작고 특화된 고객들이 누구냐면 잠정적인 고객들이죠. 잠정적이란 말은 앞으로 살 가능성이 있다 그런 뜻이죠. 뭐 이렇게 나오네요. 비싼 골동품과 같은 걸 살 잠재적인 고객들과 같은, 그렇죠. 그런 사람들한테는 TV가 비효율적이죠. 그렇죠? TV 광고료가 얼마나 비쌉니까? 근데 인원이 적고 이런 특화된 제품을 파는 곳에다가 TV 광고 내면 망하겠죠?
자, 골동품 파는 사람들은 seek to reach, 또 관심을 끌려고 애쓴대요. 자, 잠재적인 고객이죠. Who가 꾸며주겠죠. Who are both A and B죠. A와 B 둘 다한테, 그죠? Geographically concentrated 하면 지리학적으로 concentrated, 집약된. 어디에 가까워요? Near the dealer's location. 골동품상한테 지역에 가까운. 골동품상의 지역은 뭐겠어요? 그러니까 가게겠죠. 골동품 가게. 거기에 가깝게 지리학적으로 아주 집약돼 있는 고객들. 그리고 또 어떤 고객들? Suitable. 적절한 고객들이죠. In terms of 뭐뭐라는 점에서, 수익과 취향이라는 점에서. 자, 중요한 거, 자, and, both A and B인데, 자, and 앞뒤는 똑같다. 병렬 구조가 돼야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뭐예요? 여기 be동사의 보어로 여기 pp도 형용사, 그리고 여기 형용사, 형용사 and 형용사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 부사로 suitably로 이렇게 부사로 시험 문제 나왔었겠죠. 잘 유의하시고. 자, 그러한 광고주들, 어떤 광고주? 이런 광고주, 이런 고객들을 상대하는 광고주들은 모두 use, 이용할 겁니다. TV 같은 대형 매체를 안 이용하고 이런 것들을 이용할 겁니다. 라는 말이겠죠. 어떤 특정한 정기 간행물, 지역 뉴스 신문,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그죠? 벼룩시장. Flyer는 전단지죠. Fly가 날잖아요. 전단지 어떻게 배부합니까? 손으로 팍팍 날려준다 해서 flyer가 전단지가 되는 거고. 다음 where available은 가능한 경우라는 뜻이고, 가능하면 직접으로 메일로 보내서 광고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결론은 뭐예요? 그러니까는 자, 대형 매체를 이용하는 광고주들은 당연히 고객들이 많이 쓰는 제품을 쓰겠죠. 돈이 많이 드니까 광고 비용이. 반면에 골동품상 같은 타겟이 적은 사람들은 TV 같은 대형 매체를 못 쓰겠죠. 로컬 신문이라던가 전단지 같은 걸 이용한다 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4번에 turn A into B는 A를 B로 바꾸다는 뜻이고 5번이 답이겠죠. 자, 이렇게 보고 selection of advertising media. 자, 고객의 기초를 둔 광고 미디어의 선택이겠죠. 그죠? 광고 미디어는 TV, 아까 말한 신문 이런 것들이죠. 이걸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고객이 가장 중요한 선택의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고객이 골동품을 사는 고객처럼 작고 특화된 고객이면 advertising media를, 광고 매체를 TV 같은 데 하면 망하겠죠. 신문 같은 데다가 해야 된다. 그렇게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비누랑 샴푸 같은 획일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쓰는 거는 TV 같은 대형 매체에서 대형 매체를 선택해도, 그죠? 효과가 높겠다. 뭐 그런 말이 되겠죠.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